우체국을 가며. 황규관. 다시 이력서를 써서 서울을 떠날 때보다 추레해진 사진도 붙이고 맘에도 없는 기회를 주신다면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로 끝나는 자기소개서를 덧붙여 우체국을 간다. 컴퓨터로 찍힌 월급 명세서를 받으며 느낀 참담함이 싫어 얼빠진 노동조합이나 제 밥줄에 목맨 회사 간부들과 싸우는 것이 마치 아귀다툼 같아서 떠나온 곳에게 무릎을 꿇은 것이다. 밥 때문에, 삐쩍 마른 자식놈 눈빛 때문에 이렇게 내 영혼을 팔려는 짓이 옳은 일인지 그른 일인지 왜 그럴까 알고 싶지가 않다. 나는 이렇게 늘 패배하며 산다. 조금만 더 가면, 여기서 한 발짝만 더 가면 금빛 들판에서 비뚤어진 허수아비로 살 수 있을 것 같았는데 그것마저 내게는 욕심이었다. 이력서를 붙이러 우체국을 간다. 한때 밤새워 쓴 편지를 붙이던 곳에 생의 서랍을 샅샅이 뒤져. 천구백팔십칠 년 포철공고 졸업, 천구백구십일 년 육군 만기제대. 이따위 먼지까지 탈탈 털어서 간다.